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자택일에 대한 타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인생이 참 선택의 연속이죠. 우리가 살면서 이것을 선택할까 저것을 선택할까, 뭐가 더 나은 선택이 될까 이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 대학을 갈 때도 A 대학이 나을까 B 대학이 나을까, 아니면 직장을 선택할 때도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또 여행지를 선택할 때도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이런 양자택일 중 어떤 게 더 나한테 나을까 의견이 갈릴 경우에 한번 이런 타로를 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속으로 본인이 원하는 거 이게 나을까 저게 나을까를 하나 선택하신 다음에 제가 타로를 뽑으면 네 가지 경우를 뽑을 테니까 여러분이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걸 하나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먼저 뽑겠습니다. 네 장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마지막으로 사 번 뽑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이 중에서 보시고 직관적으로 내가 어디에 마음이 간다 하는 하나의 번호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초 드릴게요. 일 번 선택하신 분 개가 나왔습니다. 요것이 A에 대한 현재 결과고요. 요것이 B를 선택하신 분, 그러니까 이제 고민이 있으면 예를 들면 A 직업이 나을까 B 직업이 나을까 이런 고민을 하셨다면 요것이 A에 해당되고 요것이 B에 해당됩니다. 또 여행지가 여기가 나을까 여기가 나을까 선택하셨다면 부산 또는 뭐 다른 곳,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은요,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봤을 때 A는요, 현재 상태가 좀 복잡합니다. 내가 둥 하면서 나아가기는 나아가는데요, 좀 두렵기도 하고 약간의 걱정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본인이 중내진이 나왔기 때문에 행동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일의 결과는 한번 볼까요? 내수해가 나왔네요. 내수해는요, 풀릴 해자거든요. 문제가 이렇게 풀린다는 뜻이에요. A와 B로 봤을 때는 지금 A가 좀 더 나아 보이거든요. 자, 그러면 B를 한번 볼까요?
본인이 선택한 B는요, 택화혁이에요. 혁명할 때 그 혁이거든요. 이렇게 천지가 한 바퀴 뒤바뀌는 게 보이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좀 불안정한 상태이기도 하고요. 아, 뭔가 내가 확 바뀌어야 되겠다. 굉장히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선택을 하시면서. 그런데 결과가 풍수환이 나왔어요. 풍수환은요, 환, 사라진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것을 마음에 두고 선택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경우에 비추어 본다면 A, B 이렇게 봤을 때 A가 좀 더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저는 타로 카드만 보고 말씀드립니다. 이 상태에서는 A가 좀 더 낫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상 일 번 마치겠습니다. 이 번 선택하신 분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해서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A를 선택하신 경우죠. 그리고 이거는 B를 선택하신 경우에 보겠는데요. 전체적으로는 이 번입니다. 예를 들면 주변에 한 분께서 이 번을 선택하셨어요. 이분이 유튜버를 할까? 아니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럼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가 되겠죠? 자, 그랬을 경우에 유튜브의 경우를 한번 볼까요? 지금 천래무망이 나왔어요. 천래무망은 상황이 그리 썩 좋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크게 마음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냥 해볼까? 이렇게 간단히 생각만 하실 정도인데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좀 마음을 비워야 된다. 또는 별 마음이 없는 상태 이렇게 보이세요. 그러면 결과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천수송이 나왔네요. 천수송은요, 송이 송사, 싸움 뭐 이런 거예요. 결과가 별로일 것 같네요. 댓글 때문에 시비가 있을 수도 있겠고 하여튼 뭐 크게 좋은 결과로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B 한번 볼까요? 본인이 해오던 일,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스스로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A 대학이 나을까 B 대학이 나을까 뭐 이렇게 생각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직업이 나을까 이 직업이 나을까도 해당됩니다. 이분은 지금 수천수가 나왔어요. 수천수는요, 여기 구름이 보이죠? 구름 위에, 그러니까 천, 하늘 위에 이렇게 구름이 있는데요. 이렇게 비가 시원하게 내려야 되는데 비가 시원하게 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룬 빡빡한 구름 안에 부루, 비는 오지 않아요. 본인 좀 답답한 상황이에요, 지금.
약간은 답답한데 그래도 내가 기다리면서 버티면서 될 수 있으면 즐기면서 살아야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이 결과는 한번 볼까요? 결과는 중택태가 나왔어요. 이게 뽐내면서 잘나는 척 하는 거 보이시죠? 태는요, 어린 소녀와 어린 소녀가 사춘기 소녀들이 깔깔거리면서 그렇게 즐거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의 선택에서는요, B가 지금 낫다고 나왔습니다. 네, B가 조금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이 번 마치겠습니다. 삼 번 선택하신 분입니다. 삼 번 선택하신 분이 A를 선택했을 경우, 삼 번 선택하신 분이 B를 선택했을 경우로 살펴볼게요. 자, A는요, 현재가 태풍대가가 나왔어요. 이분이 이 선택을 하려는 것은 조금 지나치게 과하다 이겁니다. 여기 선이 보이시죠? 이렇게 과하게 선을 넘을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태풍 대가 자체가 좀 크게 지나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럼 결과를 한번 볼까요? 결과는요, 천풍구가 나왔어요. 만날 구자인데요. 천풍구 만남은요, 좋은 만남도 있고 좀 그렇지 않은 만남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윗개와 연결해서 봤을 때는 과한 우연들이 나한테 닥쳐오게 돼요. 자, 일단 A 선택에서는 조금 위험한 요소들이 있어 보이네요. 자, B 한번 볼까요? B는요, 태청쾌가 나왔습니다. 본인이 지금 어떤 결단을 내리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B를 선택했을 경우에 결과가요, 화천대유가 나왔어요. 화천대유는요, 요 하나의 음이 다섯 양을 쫙 거느리고 있죠. 그죠? 대단히 좋은 괘입니다. 하늘에 태양이 떠서 만물을 비춰주는 그런 괘인데요. 육아에서 대동세상 할 때 바로 그 대유, 크게 소유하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가 나을까 B가 나을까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두 가지 선택의 경우에서는 B가 월등하게 낫다고 카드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이상 삼 번 마치겠습니다. 자, 사 번 선택하신 분입니다. 사 번 선택하신 분이 A를 선택했을 경우, B를 선택했을 경우 이렇게 돼요. 사 번 선택하신 분은 현재 A를 선택했을 경우에를 보면요.
이분은 굉장히 남을 포용해주고 수용해주고 그런 것들을 조금 하시게 될 것 같네요. 어머니처럼 남을 수용해주고 포용하는 것은 본인이 역량이 되기 때문이죠. 본인이 가벼운 사람은요, 그렇게 못 해줍니다. 어느 정도 좀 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잘났으니까 남을 포용해주고 수용해줄 수 있잖아요. 또 그만큼 본인이 인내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 결과를 볼게요. 어, 이분이 A를 선택하면 좀 수용하고 포용하고 인내하는 면은 있지만, 아, 사람들이 모여들고요. 재산도 모여들고, 요거는 택지취 또는 택지최라는 게거든요. 모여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돈도 모여들고요. 친구도 모여들고 사람들도 모여들고 모든 일이 잘 되겠죠. 요것은 A를 선택하는 경우가 명확하게 낫다고 카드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네요. 이제 B를 선택한 경우 한번 볼까요? B를 선택한 경우는요, 풍천소축이라는 괘입니다. B를 선택할 때는요, 큰 욕심을 버려야 돼요. 조그만 거는 좀 얻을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좀 다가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소축은 조금 저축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욕심을 내면 도리어 안 되겠죠. 자, 그런데 B를 선택했을 경우에 결과가요, 화택규가 나왔어요. 자, 요것은 엿볼 규자를 의미하는데요. 이 괘가 나온 이상 이, 이 괘는요, 상당히 불통, 뭐가 좀 안 되고 서로 엿보고 이런 괘를 의미하거든요. 결과가 그리 좋지 못하다는 메시지를 지금 카드는 주고 있네요. 그래서 사 번 선택하신 분 A와 B의 경우는요, A가 훨씬 낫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상 사 번 마치겠습니다. 오늘은요, 양자택일에 대한 타로를 뽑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그때 내가 이런 선택을 했더라면, 그런 선택을 안 했더라면, 이런 후회도 많이 하고, 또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될 텐데 라는 강박적인 생각을 가질 만큼 고민을 많이 하죠. 그 이유는요, 지금 선택이 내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것인지 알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선택을 하든 얻는 게 있고 잃는 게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얻을 건 얻고 희생하고 포기해야 될 건 그렇게 하고, 과거의 선택이 그러했다면 자신이 선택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온전하게 받아들이는 것, 그것 또한 성숙한 인간의 한 지혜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너무 고민되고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여러분의 선택은 늘 옳다고 여겨집니다. 당연히 본인이 지지해 줘야 되고 주변에서도 지지해 주고요. 그 선택에서 얻을 건 없고 잃을 건 있고 어, 너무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